안녕하세요. 또 가을이기도 하고 현재 슈프림 편집하러 다닐 때 노트북 제가 이 여기다가 이렇게 사, 살 카시오 시계예요. 한번 사봤. 시원해 보이고 이런 골드한 느낌이 좋 마음에 들어서 컬러도 그렇고 자주 쓸 것 같습니다. 한번 구매해보는 방향으로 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아니, 너무 예뻐가지고. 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에 산 것들 중에 좀 만족스러웠던 것들을 보여드리려고 최근 소비 haul을 한번 찍어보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또 가을이기도 하고 그중에서 좀 마음에 드는 것들, 괜찮았던 것들 위주로 소개를 시켜드릴 다양하게 갖고 왔으니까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세요. 자, 첫 번째. 첫 번째 슈프림. 최근에 후쿠오카 일본에 갔다 왔는데 거기서 이제 슈프림 매장에 갔는데 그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게 하나 있어가지고 짠! 아, 요거예요. 크로스백으로 이제 하고 다녀도 되고 안에도 생각보다 되게 뭐가 많이 들어가서 여행 갈 때도 좋을 것 같고요. 그냥 평상시에 좀 편하게 입을 때 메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요. 뒤에도 여기 수납하는 공간이 있고요. 또 이쪽에도 지퍼가 있어가지고 여기서도 넣을 수 있고 이 안에 또 따로 있어서 여기에도 넣고 다닐 수 있고 수납도 괜찮고 엄청 가벼워서 들고 다니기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블루 컬러랑 고민을 했는데 이제 다 블랙이 나을 것 같다, 무난할 것 같다고 해가지고 제가 블랙 컬러로 구매를 한번 해봤습니다. 원래는 백팩을 사고 싶었거든요. 편집하러 다닐 때 노트북이나 이제 뭐 그런 거 무거운 거를 많이 들고 다니다 보니까 좀 큰 거 하나 들고 다니는 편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백팩을 고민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그중에서 마음에 드는 게 딱히 없었고 이걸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짠! 이 제품이에요. 제가 이 제품들 중에서 일단 저는 이 제품 정말 마음에 드는데 이게 뭐냐면 이제 아디다스 저지예요. 이거는 제가 방콕 갔을 때 사왔는데 쇼핑을 그냥 아이 쇼핑하면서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었는데 아디다스를 딱 들어갔는데 진짜 딱 이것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저 멀리서부터 아, 이거는 무조건 입어봐야겠다 해서 입어봤는데 너무 예쁘고 이제 슬슬 가을이기도 하고 이제 아침 저녁은 되게 쌀쌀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겉옷을 꼭 챙기고 다니는데 그때 입을 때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니면 집 앞에 나갈 때도 편하고 제가 또 안 그래도 하늘색을 좋아하는데 이게 마침 딱 하늘색이 있어서 너무 잘 입을 것 같습니다. 색이랑 네이비색에 여기 이 부분은 골드 컬러로 돼 있는데 이 부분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고 그리고 기장도 딱 뭔가 크롭은 아니지만 또 그렇게 길지도 않고 어중간하지 않은 길이감이라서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너무 잘 입고 다니고 있는 그런 옷입니다. 자, 그 다음은요, 요거예요. 뭐냐면 이거 지방시 블러셔인데요. 진짜 약간 뽀용뽀용한 핑크 블러셔 좋아하신다 하시는 분들한테 완전 강추입니다. 이런 컬러는 저는 이제 여쿨 쪽에 많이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여쿨은 아니거든요. 근데 이런 뽀용뽀용한 블러셔를 엄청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이런 블러셔 가끔 가끔씩 써주는데 이거는 진짜 너무 예뻐요. 일단 색깔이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져 있고 이게 조금 여기서부터 보면 조금 연한 핑크, 중간 핑크, 그리고 좀 진한 보라색도 있고 진한 완전 쿨한 핑크색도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여기 퍼프에다가 해서 하면 조금 여기 찍히듯이 돼 있어서 그게 그대로 피부에 깔리는 경우가 있어서 저는 이제 여기 뚜껑 있죠. 여기다가 이렇게 사-, 살짝 톡톡 두드려주고 여기 있는 소량으로 브러쉬를 해서 블러셔를 하시는 거 저는 추천드려요. 근데 이게 진짜 너무 예뻐서 뭔가 최근 제가 샀던 블러셔 중에 최고인 것 같아요. 너무 예쁘고 양 조절만 잘해주면 아주 완벽한 그런 뽀용뽀용한 핑크 블러셔입니다. 짠! 이거는 카시오 시계예요. 뭔가 가성비 있는 시계를 찾으신다, 가성비 있는 좀 무난한 시계, 얇은 가죽 시계를 찾으신다 하시면 저는 이거 카시오 거 완전 추천드립니다. 진짜 저렴한데 지금 딱 가을에 하기에 매치하기에도 너무 예쁘고 무난하니까 언제 하든 좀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어떤 걸 입든. 저는 사실 시계를 잘 차고 다니는 편은 아닌데 뭔가 오늘은 뭔가 시계를 차고 싶다 할 때 그때 꼭 이거 끼고 나가요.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완전 강추입니다. 왜냐면 가성비로도 좋으니까. 그 다음은 헤이라는 브랜드인데 저는 이번에 처음 헤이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해봤어요. 근데 보니까 연예인분들도 많이 착용하시는 그런 브랜드더라고요. 근데 또 가격은 괜찮은 그런 브랜드라서 한번 궁금해서 사봤는데 한번 사봤습니다. 사실 반지랑 귀걸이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귀걸이도 마음에 들었는데 제일 우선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 반지였어요. 이 반지가 제가 좀 이렇게 볼드한 거, 좀 볼드한 실버 반지를 좋아하는데 보시면 되게 예뻐요. 이거거든요. 그
헤이 제품이. 근데 완전 반짝반짝.
시원해 보이고 이런 볼드한 느낌이 좋더라고요. 여름에 꼈을 때 조금 더 시원해 보이긴 했는데 그래도 뭐 이거는 이번에 되게 잘 샀던 것 같아요. 이것도 되게 가성비 좋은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뭔가 다 가성비가 괜찮았던 것 같아요. 헤이 제품에 그리고 이 제품 말고도 반지나 이어커프, 목걸이, 귀걸이 되게 괜찮은 제품이 생각보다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걸 성공했으니까 한 번 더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짠! 가방이에요. 이거 완전 가을템 아닌가요? 너무 예쁘죠? 이거는 이제 피브레노라는 브랜드 건데 일단 이게 저는 바게트백 라지 사이즈로 했었고 십삼 인치 노트북까지 들어갈 수 있는 수납력이 있어가지고 저는 우선 어딜 다닐 때 좀 큰 가방 들고 다니는 거 좋아하거든요. 다 넣을 수 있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너무 만족하고 잘 쓰고 다녔던 가방 중에 하나예요. 근데 또 엄청 가벼워요. 이런 가죽 가방 사실 엄청 무거워서 잘 안 들고 다니게 되는데 이 가방은 여기 안에 수납력도 엄청 좋고 가벼워가지고 잘 들고 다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조그만한 동전 파우치도 있는데 여기에 뭐 에어팟이나 제가 자주 먹고 있는 이클립스 그런 거 있거든요. 그런 거 조그만한 거 들고 다니기에도 아주 좋고 이렇게 들고 다녀도 좋고요. 아니면 이거 그냥 어깨에 걸쳐서 이렇게 들고 다녀도 되고 아니면 크로스로 해도 되고 그냥 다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들고 다니는데 이 색감도 이 블루랑 브라운이랑 컬러 매치가 잘 돼가지고 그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가을에 완전 이번에도 더 주구장창 잘 쓰고 다닐 것 같습니다. 이게 조금 최근 유행하는 가방이라고 하더라고요. 어쩐지 너무 예쁘고 너무 마음에 드는 가방이었어요. 왜냐면 좀 이런 걸로 다양하게 자기 스타일로 좀 커스텀할 수 있는 게 좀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뭔가 나만의 색깔로, 나만의 취향으로 만들 수 있는 가방이라서 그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조그만한 것도 한번 구매를 하고 싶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서 컬러도 그렇고 되게 실용적이어서 자주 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것도 방콕에서 사온 키티 향수예요. 저는 이거 사실 그 블로그를 보고 알았거든요. 자라 키즈존에 키티 향수가 있다 해서 블로그를 보고 알았는데 지금 뭐 릴스랑 쇼츠 보니까 은근은근 다 이거 자라에 팔고 있는 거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신기해서 이번 영상에도 넣어봤고요. 향은 굉장히 무난하고 딱 자라 향수 느낌이에요. 향수 중에 좋아하는 향수가 있거든요. 그 애플 주스라는 향수인데 여름에 쓰기 진짜 좋은 향수인데 약간 그런 비슷한 결? 그래서 향은 당연히 좋았고 가격도 좋았어요, 이것도. 그래서 키티 좋아하시는 분들, 저도 키티 완전 좋아하거든요. 한번 구매해보시길 바랄게요. 너무 귀여워. 이거 소장용으로도 귀여운데요. 자, 그 다음은 제품은 속눈썹 영양제예요. 저는 이제 뷰러를 안 하고 속눈썹 펌을 하는 사람으로서 속눈썹 영양제로 무조건 관리를 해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영양제를 바르고 자는 게 루틴인데 그중에서 영양제 중에서 저는 이 코스노리 롱 액티브 아이래쉬 세럼 이게 제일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제가 마스카라도 속눈썹 영양제 블랙 마스카라로 먼저 베이스를 깔아주거든요. 그것도 코스노리 건데 코스노리가 속눈썹 영양제로 되게 잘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속눈썹 영양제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이거 완전 강추입니다. 그 다음은 세잔느 아이섀도우입니다. 이거 한번 발라보고 발색에 깜짝 놀라가지고 제가 바로 산 제품이에요. 바르자마자. 이거는 약간 조금 웜 톤 분들이 바르시기 좋을 만한 골드 베이지 컬러고요. 이거는 좀 쿨 톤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핑크인데 이게 어떤 핑크라고 해야 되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완전 반짝반짝거리는 거 보이시죠? 발색을 하고 그 하루 종일 돌아다니고 막 제가 막 휴지를 닦고 닦고 했는데도 반짝이가 안 떨어지더라고요. 지속력은 진짜 대박이고 눈 밑에나 아니면 눈 위에 섀도우 포인트 줄 때 좋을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둘 중에 하나 컬러를 뽑아라 하면 이 핑크 컬러가 진짜 확실하게 예뻐요. 아니, 너무 예뻐가지고 그래서 요즘 포인트로 주고 있는 섀도우 글리터입니다. 그렇게 많은 제품이 있진 않았지만 산 것들 중에서 좀 괜찮았던 거 한번 영상 찍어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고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